예, 오늘은 2023년 7월 16일 일요일입니다. 시바우라 뒤차축 리데나 C를 교환하기 위해서 차축을 분해했습니다. 예, 분해한 모습이고요. 예, 축이 허브에서 빠졌습니다. 예, 이렇게 분리했고요. 조금 이 리테나를 교환하기 위해서 축을 이렇게 다 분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국제는 또 이 허브 이 니무가 분리되죠. 그래서 축 안 빼고 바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시바우라는 이렇게 또 빼야 되죠. 그래서 참고하시라고, 예, 분리 이 동영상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존디어도 마찬가지고요. 예. 존디어도 예, 축을 디퍼런셜 빼야, 예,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작업을 어렵게 해놨어요. 예, 그래서 이 리데나가 세면은 미션유 뭐 한 달에 몇 시간 안 타면 다 빠져버리죠, 일이. 그래서 윤활유 정비하는 시간이나 니데나 교환하는 시간이나 자주 윤활유는 유압유는 공급해야 되기 때문에요. 또 손실이 크지요. 그래서 이거 세종 기아자동차 서비스 사장님 건데요. 그래서 미션 잘 돼서 지금 비가 오는데도 지금 전국적으로 장마죠. 그래서 우산 펴놓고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잘 빠져서 일요일인데 잘 빠졌어요. 그래서 기분 좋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